다이어트 하다 보면 먹고 싶은 게 참 많죠? 제가 오븐 없이 전자레인지로 살 빠지는 포만감 높은 입막템 브라우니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수저계량으로 할게요. 편하게. 초간단 입막템. 자, 시작해 볼게요. 편하게 여러분은 수저 계량으로 하시면 돼요. 일단 식이섬유가 풍부한 치아씨드 한 큰술을 어, 떠놓고 세 큰술 물을 담아서 불려 놓을게요. 십 분 정도 두면 젤리처럼 이게 불어요. 이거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. 자, 두 큰술 코코넛 파우더. 코코넛 파우더도 식이섬유가 꽤 많죠. 자, 일단 그릇 준비. 여기에다가 재료를 넣을게요. 두 큰술 코코넛 가루 넣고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 두 큰술 넣고 또 한 큰술 반 알룰로스 분말 두 큰술도 좋아요. 넣고요. 소금 한 꼬집 넣고 이제 여기에 베이킹 파우더 삼분의 일 티스푼 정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자, 버터는 전자레인지로 녹여서 썼고요. 한 큰술 반 정도 넣고 불려놓은 치아씨드 이거를 넣어요. 이렇게 섞다가 농도 조절을 위해서 두유 또는 우유 한 큰술 반에서 두 큰술 정도 넣고 이제 이거를 자, 골고루 섞어요. 두유가 우유보다는 다이어트에 더 좋겠죠? 한 덩어리로 뭉쳐주세요. 한 덩어리가 됐다면 이걸 이제 오븐 말고 전자레인지로 쉽게 구울게요. 전자레인지 가는 그릇에 납작하게 펴주세요. 윗면이 평평하도록 이렇게 골고루 펴주세요. 이걸 그냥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버릴 건데 일 분 삼십 초 돌리면 되는데 한 번에 쭉 그렇게 돌리면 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 분 돌리고 문 여닫고 삼십 초 추가, 총 일 분 삼십 초 돌리면 이렇게 돼요. 근데 이거를 충분히 식혀주세요. 충분히 식힌 후에 이거를 냉장고에다가 뒀다가 드시면은 조금 더 꾸덕해져서 좋거든요. 랩핑 후에 냉장고에서 세 시간 이상 보관했다가 드셔보세요. 그냥 바로 조금씩 퍼서 먹어도 되고요. 그냥 보기 좋게 예쁘게 작게 잘라가지고, 어, 하나씩 꺼내 드셔도 좋고요.
치아씨드로 만들어가지고 식감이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이게 성능, 아니, 효능이 진짜 좋아요. 왜냐하면 조금씩만 먹어도 다른 게 생각이 안 나거든요. 포만감 채울 때 딱이에요. 다이어트에 진짜 좋거든요. 그릭 요거트나 크림치즈 올려서 먹거나 알로스 시럽 뿌려 드시거나 한번 드셔보세요. 다이어트 부스터. 이게 더 맞는 표현이겠네요. 밀가루, 설탕, 오븐 없는 초간단 간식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
빵을 좋아해. 케이크 좋아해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쿠키 좋아해.
또 봬요.
걱정해 걱정돼. Don't worry 빵장금. 세상엔 맛있는 게 너무 많아. 걱정해 걱정돼. 걱정은 잠금해제. 빵장금과 함께 해봐.